시연아, 손잡고 가요.
되게 많이 사셨다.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헐.
너무 힘들어. 야, 진짜 힘들어, 나. 아!
지금 잡았어요.
음. 광어인가?
얘 고기 무슨 고기가?
광어랑 우럭.
울었어?
광어랑 우럭.
간지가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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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그게 간지럽겠니?
내 스티라고?
스티라코?
아,
시연아, 공룡 보러 가자. 비 온다, 가자.
시연아, 일로 와. 엄마 같이 가. 이리 와. 엄마 손. 공룡 엄청 크지, 시연아? 봐봐, 엄청 크지? 우와. 여기.
진짜 이만했을 것 같아, 지금.
시아 발 봐봐. 발도 진짜 커. 시연아, 괜찮아.
물갈비 있어.
그치? 괜찮아?
아, 꼬리 흔들어서.
더 힘들었어?
엄마 꼬리랑 좀 해서 꼬리. 어, 저기 트리케라톱스라.
이거?
이 프테라노돈인가?
어.
어, 얘가 이렇게나 크다고? 봐봐.
크지?
테트라노돈 꽤 크구나. 어?
티라노가 뭔, 음, 티라노가
어.
어, 저기 공룡이다.
시연아. 아빠 공룡 탄대, 공룡.
무섭다. 너무 무서워. 아내가 너무 깜깜해서. 아내가 너무 깜깜해서 무서워.
아빠가 살려줘, 시우야.
밑으로 가.
살려줘, 아빠 살려줘.
시연아.
아빠.
잡아먹혔어. 살려줘. 시우야, 아빠 살려줘.
외면.
시우야, 엄마 봐야지.
엄마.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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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시작.
요 안에 엔진이 있어, 이게.
기차. 옳지?
엔진으로.
우주비행기 안 움직여.
하나, 둘, 셋, 팔.
저기 한번 올라가 보자, 엄마.
잡아, 잡아. 시우 잡아야지.
그래. 저기 한번 보고 쉬어, 비행기.
파일.
주라기 우주여행도 있네.
아니, 미국, 미국 우주선이래. 이 미국 우주선이래, 미국.
맞아, 맞아. 그렇구나. 나 <laughs> 공룡아. 이게 뭐야, 시우야, 이게? 이게 무슨 타워?
알았어.
이렇구나.
어, 지나가.
와, 공룡 잡, 공룡
아!
어, 저기.
잡아먹는 건가?
거기 저기 잡아먹는.
어, 맞네. 어, 저거 움직인다.
저기
저거.
돈 주세요.
통.
어디야?
여기, 여기다 놔야 돼, 이렇게. 어, 어. 그거 눌러봐.
이렇게?
왜 안 되지? 어, 됐다. 아, 시야 방향 너가 틀어야 돼. 시안아, 이것 봐.
이렇게 괜찮아.
시안이 뒤에 같이 탈래?
너무 천천히 아니야? 시원아, 이리 와, 타.
무서워, 우리.
재밌어?
마마. 응.
아,
응.
아.
어, 썼어.
<laughs> 저거 사람 진짜면 안 되지 않을까?
여기 엄청 긴데. 엄청 긴데, 엄청 작은데, 엄청 긴데.
엄청 길지. 머리가 저렇게 크니까. 진짜 뼈. 얘는 양추아사우루스 뒷발. 느낌 좀 만져보래.
양주사. 이거 다 좋아.
어, 어때? <laughs> 어, 만져봐 한 번 더.
좀 맞아. 맞아.
만져봐. 진짜라고? 진품이네.
이거
정말 배고파서 안 되겠다. 그래, 얼른 돌아가자.
난 백악기 전기에 살았지.
에이, 난 백악기 후기인데.
조심해. 어, 맞아. 시야, 그게 몸까지 같이 움직이는 거야. 옳지. 뒤로. 시안이 잘하네.
거미줄은 얘는 호랑거미줄 같은데?
그래?
응.
시안이 사과 줄까? 정시야.
어이? 몰라. 근데 요즘 사과 먹긴 하던데.
먹어도 맛있겠다.
귀여워. 어! <laughs>